뭐라고? 본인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본인이 이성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빠다? 아니 아빠하고 왜 사랑을 하냐고 미친년아. 아빠가 아니고 그럼 네 남자친구잖아. 그러면 그냥 너는 그 사람을 그러면 아빠라고 부를 정도면 그 사람이 지금 와이프가 있어. 그치? 그럼 이 사람이 이 와이프한테 너라는 존재를 혹시 딸이라고 숨겼니? 결국은 넌 바람피는 년이네. 넌 첩이네. 본처 있고 결론은 그치? 아니까 얘기하는 거야 이씨. 네가 사람 년이니? 아무리 배운 게 없다 그래도 아니까 얘기하는 거야 얘야. 모르면 얘기를 안 하겠어 나도. 아니까 느껴지니까 얘기를 하는 거야. 네, 들어오세요. 네, 괜찮아요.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먼저 성함부터 얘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성함하고 나이만 먼저 얘기해 주세요. 몇 살? 음. 나한테 그냥 개인적으로 예약했으면 이 나이는 나는 점 잘 안 보는데 신청해갖고 보게 됐네요. <laughs> 자, 이제 할머니한테 좀 여쭤볼게요. 음... 참 좀 애매모호하네. 우리 박씨자손님은 결혼 안 했죠? 이렇게 사주로 둘러보고 얼굴로 둘러보고 어, 전반적인 기운으로 둘러보면은 참 불쌍하고도 가여운 자손은 맞아요. 외롭게 내가 살아가야 되고 부모가 없어야 되고 부자 모자가 양쪽에 다 없어야 돼. 본인은 고아 아니 고아처럼 살아가야 된다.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그죠? 자, 우리 박씨자손은 본인이 어떤 길을 살아가더라도 약간 편하게 가려고 하는 것도 지금 제가 볼 때 보여요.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지금 가지 말아야 될 길을 가고 있다 이거예요. 내가 동쪽으로 가야 되고 서쪽 가야 되고 북쪽 가고 남쪽 가야 되는데, 근데 여기 길 중에서 나하고 안 맞는 길이 있거든. 사람이 살면서 내가 이 길은 가면 안 돼, 이 길은 내가 오래 움직이면 뭐 안 좋아 이런 것처럼 본인한테도 그런 길이 있어. 근데 자, 내가 가지 말아야 될 길, 내가 먹으면 안 될 거, 내가 탐내지 말아야 될 거, 내 욕심을 지금 채우려는 그런 게 있다 이렇게 보이고, 또 하나 인간으로다가 구설, 관재, 인간으로다가 본인은 많이 힘들 거예요. 사람으로. 자, 또 하나, 믿지 말아야 될 사람을 믿고 있다. 믿지 말아야 될 사람을 믿고 있다. 뭘까요? 부모님은요? 누가 먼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신 걸로 나오는데 나한테는?
아빠가 어렸을 때 돌아가시고
엄마 얼굴은 알아요?
낳고 저 놓고 지금 나갔다고 들었어요.
음, 본인은 그럼 어디서 살았어요? 보육원에서요?
시설에 좀 있다가 성인이 돼가지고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서.
맞아요. 시설에 있으면 이제 성인 되면 나와야 되죠. 근데 머리도 참 비상하고 어, 재주도 많다. 내가 잔머리도 잘 돌아가고 어? 뭔가 하나에 꽂히면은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 하는데 본인이 지금 엉뚱한 길로 간다는 소리가 자꾸 나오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음, 제가 학교 다닐 때 좀 사고를 많이 치고 저희 시설에서도 저를 아직 그 내보낼 나이가 아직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좀, 좀 미움도 많이 받고 해서 갈 곳이 없어서 아빠를 만났거든요.
누굴요?
아빠를 만났거든요.
아빠 돌아가셨잖아. 새아빠? 본인을 누가 입양했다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아닌데 돌봐주는 분이
본인을 돌봐주는 분이? 근데 본인은 지금 뭔 점사를 보려고 여기 온 거야, 근데? 우리 할머니가 지금 계속 막 이래, 지금. 채초리를 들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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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꾸 이러시는데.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랑 잘 될 수 있을지도 궁금하고.
아니, 방금 왜 아빠 얘기했다가 또 좋아하는 사람 얘기를 했다고.
좋아하는 사람이 아빠예요.
뭐라고요?
좋아하는 사람이 아빠예요.
본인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본인이 이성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아빠다? 그러니까 결국은 당신을 지금 돌봐주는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다야. 그지?
네, 맞아요.
그분 몇 살이에요?
아, 네.
그분 가정 있지 않아요?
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얘를 가시나야. 아무리 사랑이 기천이 없다 그래도 사랑할 사람이 없었고. 자, 답 나왔잖아. 가지 말아야 될 곳을 갔다. 먹지 말아야 될 걸 먹었다. 내가 가지 말아야 될 길, 내가 먹으면 안 될 거, 내가 탐내지 말아야 될 거, 내 욕심을 지금 채우려는 그런 게 있다. 이렇게. 이게 다 있지? 자, 아빠. 왜 아빠라고 부르래 자기한테? 변태야 그 새끼?
아빠니까 아빠라고.
아니, 아빠하고 왜 사랑을 하냐고 미친년아. 아빠가 아니고 그럼 네 남자친구잖아. 그러면 그냥 사랑하는 사람이잖아. 왜 자꾸 아빠라는 단어를 쓰냐고. 아빠라고 부르래? 잠깐만. 그럼 이 아빠라는 단어를 썼을 때 지금 이 무당이 봤을 때 그 이거네. 그러면 너는 그 사람을 그러면 아빠라고 부를 정도면 그 사람이 지금 와이프가 있어. 그치? 그럼 이 사람이 이 와이프한테 너라는 존재를 혹시 딸이라고 숨겼니?
결국은 넌 바람 피는 년이네. 넌 첩이네. 본처 있고 결론은, 그치?
사이로 낳은 딸로.
오마, 오마야. 그럼 결론은 지금 네가 여기 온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가 저 쯔쯔쯔쯔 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온 이유가, 결론은 이 사람이랑 사랑을 잘할 수 있을까요가 그게 궁금해서 온 거야?
응.
와, 나 진짜 대박이다. 야, 내가 누울 자리에 누워. 내가 다리를 뻗을 자리에 뻗어. 내가 먹을 수 있는 밥을 먹어. 너 반대로 생각하자. 너 네가 진짜로 실제로 네 진짜 친정 아빠랑 사랑에 빠졌어. 친정 아빠랑 잠자리랑도 하고 다 해. 너 어떠냐고.
근데 진짜 아빠 아니잖아요. 근데 진짜 아빠 아니잖아요.
야! 그럼 아빠라고 하지 마. 여기서는 듣기 거북하니까, 더러우니까.
그럼 선생님이라고 할게요.
지금 그 네 선생이란 사람이 시, 와이프가 있다? 아가? 그 와이프는 뭐 하셔?
회사 다녀.
그, 자, 그 회사 다니면 그분 나가 있을 때는 너는 뭐 해?
일할 때도 있고 쉴 때도
그럼 너, 너 집구석에 있을 때는 그 아빠는, 아빠란 사람, 그 선생이란 사람 집에 안 와, 혹시? 와이프 없을 때?
아빠 집이니까 올 수 있죠.
오면 둘이 뭐 하니? 플라토닉 사랑하니?
다 아시잖아요.
아니까 얘기하는 거야, 이씨! 네가 사람년이니? 아무리 배운 게 없다 그래도, 아무리 진짜 내가 부모 소리 잘한 게 없다 그래도, 네가 막말걸려서 그 아줌마 입장이 돼봐봐. 네 신랑이, 네 서방이. 아니까 얘기하는 거야, 얘야. 모르면 얘기를 안 하겠어, 나도. 아니까 느껴지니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설마 아니겠지. 또 하나, 진짜 또 하나 나왔네, 또 하나. 그러면은 자, 자, 그 사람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은데? 결혼하고 싶어?
네.
얘라, 이 가시나야, 너 천벌 받아. 너 지금 내가 이렇게 사람 대접해줄 때 내 얘기 잘 들어. 지금 이 순간부터. 너는 지금 사람이 아니야. 지금. 지금까지 사람이 아니었어. 근데 지금부터 사람이 돼야 될 거 아니니. 이 감정이 막 어떻게 되는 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건 알겠지만 그 감정 추스려. 갖다 버려. 아나 똥이다 하고 저 멀리 바닷속으로 던져. 네가 나와. 그 집에서. 사지육지 멀쩡하잖아. 착각 속에 빠지지 마. 내가 본 관점에서 그 사람은 절대 그 여자 안 버려. 널 버리지. 자, 그럼 네 인생 어떻게 되겠어? 정말 쪽박. 지금 너무 꽃다운 나이잖아, 스물다섯이면. 그치? 그럼 어떻게 살아가도 살아갈 수 있는 나이야. 어떤 사람을 만나도 만날 수 있는 나이야. 근데 지금 뭣도 모르는, 그럼 너는 지금 이 사람을 미성년자에 만났다는 거야. 그치? 그럼 미성년자에 너는 이 사람이랑 잠자리도 가졌단 소리야. 그러니까 이 몸에서 그 사람을 부르나 보지. 이 모지라.
아빠고 나발이고, 어? 죄인은 정말로 재판을 받게 돼 있어. 죄를 받게 돼 있다고. 그러면 너 안 그래도 인생이 지금 불쌍하잖아. 너 안 그래도 팔자가 세잖아. 부모 일찍까지 잃고 혼자로 보육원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다가 너도 모르게 그래 그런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의 그 너를 챙겨주고 하는 그런 거에 너도 모르게 빠져서 너희가 그렇게 익숙해져서 너도 모르는 그런 사랑을 빠졌다 치자. 그래, 자, 그건 처음부터 네 잘못은 아니야. 그치만 여기까지 해야지. 그건 아니야. 아니어도 너무 아니야. 그 여자분을 알게 되잖아. 이거는 사기야. 그래서 그분이 만약 그 사람을 고소하잖아. 걸려. 위장하고 위장을 한 거잖아 지금. 위장해서 거기 집에다가 여자를 들인 거잖아. 딸이라고 뻥치고. 그지? 이제 얘기 들으니까 정신 들어? 바짝? 어? 너 살고 싶으면 당장 그 집에서 나와. 네 인생 살러 가. 그 사람한테 저 가요 어째 말할 필요도 없어. 그냥 네 인생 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많잖아. 사지 멸종한데 뭘 못하게 있다고 네가. 왜 못하는데? 너무 편하게 살았잖아 지금. 그 사람 도움으로. 게을르게. 인생이 지금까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응애하고 태어난 순간은 진흙파기였는데 갑자기 십 대 때부터 꽃길이 돼버렸네. 그 사람 보호 아래서. 근데 아가 꽃길이 너한테 지금 평생 있다는 생각은 하면 안 돼. 이 꽃길이 오늘부터 깨졌다고 생각을 해야 돼. 도망가. 네 살 길 찾아. 왜 울어? 억울해? 그러면 불쌍해 너. 불쌍해. 근데 너무 어린 나이고 지금 너무 꽃다운 나이야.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어. 그럼 자, 이 밧줄을 누가 놔야 돼? 그렇지. 이게 아니다 싶은 길은 가지는 말자고. 애초부터. 거길 가는 순간 당신은 지옥의 길이야. 빠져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해보세요. 여기에 본인은 제가 이 사람이랑 사랑을 잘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 사람이랑 결혼까지 할 수 있을까요? 이 여자랑 이혼할 수 있을까요? 그 단순한 마음에 여기로 왔었겠지, 전보로. 근데 아나 똥이다야. 점집은 단순한 마음에 오시면 안 돼요. 아무리 본인들이 전보로 왔다고 해도 본인 위주로, 본인 중심으로 우리가 점을 볼 수 없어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우리는 기름한 법을 점지해주는 무당이에요. 아닌 길을 가고 있는데 그 길을 가게끔 우리가 해줄 수는 없어요. 아닌 길로 가는 사람들은 올바르게 갈 수 있게끔 우리가 길을 만들어줘야 돼요. 올바르게 가는 사람은 더 올바르게 갈 수 있게끔 우리가 만들어준 게 우리가 무녀예요. 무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 아닌 길로 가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잡아다가 옳은 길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지옥을 빠뜨릴 수는 없잖아요. 어찌됐든. 그리고 이 세상에 나 혼자라 생각하지 마세요. 본인 혼자로 살아간 것 뿐이지 본인 주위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절대 이러고 살 수 있는 팔자가 아니에요. 나중에 결혼도 할 수 있고 좋은 남자도 만날 수 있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니까 본인 길 찾아가세요. 아셨죠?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제가 지금 진로가 조금 불투명해서.
불투명하지. 이때까지 그 사람 도움 아래 살았으니까. 자, 우리 박씨자손은 손재주가 없는 사람 아니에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좀 그림 같은 거 그리는 거 좋아하지 않았어?
네.
본인이 뭘 만들고 그런 쪽으로다가 할 수 있는 걸 하세요. 언제든지 힘들면 다시 찾아오고. 정신 챙겨.
감사합니다.